제19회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 디지털 공모전. 신한카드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는 올해로 19회차를 맞는 어린이들의 그림 축제입니다. 모든 아이들이 밝고 건강한 미래를 꿈꿀 수 있도록 그림을 통해 꿈과 상상력을 키워주고 가족 모두에게는 소중한 추억을 선사하는 열린 축제의 장입니다. 올해는 코로나19 상황으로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 방식을 새롭게 바꿔보았습니다. 스케치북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드로잉 공모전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지난 8월부터 11월까지 총 4회에 걸쳐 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수많은 꼬마 피카소들의 꿈과 상상력이 펼쳐졌습니다. 총 1,700여 명의 꼬마 피카소들이 인스타그램을 통해 드로잉 작품을 응모하였고, 한국미술협회 전문심사위원회 공정한 심사를 통해 그중 60점의 작품이 예선을 통과하였습니다. 예선을 통과한 작품들은 2차 심사를 진행하였고, 최종 수상 작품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작품 3편은 인기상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반짝반짝 상상력이 빛나는 꼬마 피카소들의 멋진 작품들 지금 만나볼까요?
우리 서진이 말고도 많은 아이들이 응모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최우수상으로 선정되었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서진이도 상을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해볼까?
잘 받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재밌는 그림으로 또 만나요.
나요.
안녕하세요. 최우수상을 받게 된 우천초등학교 3학년 안효준입니다. 3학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많이 못 가고 집에만 있게 됐는데 최우수상을 받아서 너무 좋은 기억이 될 것 같아요. 컴퓨터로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예전에 가족과 여행을 가서 보았던 노을이 바다에 비쳐 너무 예뻤던 모습을 상상하면서 그렸답니다. 꼬마 피카소 대회 때문에 가족들에게 칭찬도 많이 받고 축하도 많이 받아서 행복했어요. 꼭 가족들과 예술의 전당에서 제 작품이 전시된 거를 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19회 신한카드 꼬마피카소 그림대회 디지털 공모전 최우상을 받게 된 제주 새석이 초등학교 4학년 유주아입니다.
저는 고시아 헤르바 작가님의 음악 애호가 고양이라는 제목의 일러스트 이미지를 활용하여 그렸습니다. 개구쟁이 같은 모습의 고양이와 라디오에서 음악소리와 함께 난쟁이 친구들이 나와 재밌게 노는 모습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동안 스케치북이나 캔버스에만 그리다가 오토데스크 스케치북 앱으로 디지털 그림 그리기는 처음 접해봤는데요. 생각지도 못하게 최우상을 받게 되어 기분이 너무 좋고 이번 기회를 통해 일러스트 그림에 대해 더 관심 있게 공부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0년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에서 상을 받은 장란이입니다. 저는 호주 멜버른에서 아빠랑 엄마랑 유이 언니랑 동생 시원이랑 태훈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친구들도 못 만났는데 다행히 집에서 가족이랑 재밌게 놀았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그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호은, 김태은 가족입니다.
너무 기쁜데 코로나 때문에 시상식에 직접 가지 못해서 아쉬워요.
그랬구나.
제목은 거북이 내 동생입니다. 여기 제 동생이 태어났을 때 제일 행복했고 그래서 그때의 기분을 그림으로 그렸습니다. 태은이는 모습도 성격도 거북이처럼 순하고 귀여워요. 근데 컴퓨터로 그리는 게 처음이어서 실수로 지워지고 다시 그리고 이렇게 여러 번 해서 좀 힘들었어요. 그래도 큰 상을 받아서 뿌듯해요.
거북이 내 동생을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주제를 뭘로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이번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많이 못 갔는데 작년 통영으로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갔었던 게 많이 기억에 남아 그걸 한번 그려봤어요. 그리고 아빠한테 아이패드를 빌려서 좀 그렸는데 이제 상금도 받을 거니까 상금 받아서 아이패드도 사고 더 열심히 그리겠습니다. 고모랑 가족들 그리고 신한카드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들과미래재단 상임이사 박주진입니다. 제19회 신한카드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 공모전에 참여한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수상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새로운 활력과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도록 1,700여 명의 많은 참여자들이 각각 주어진 주제에 맞는 개성있고 창의적인 작품들을 가지고 공모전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 어느 공모전보다 더욱 성대하고 뜻깊은 공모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아이들과 미래재단은 이번 디지털 공모전과 같이 앞으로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 모든 아동들이 밝고 건강한 미래를 꿈꾸고 이뤄나갈 수 있도록 더욱 다양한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많은 참여의 기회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참여하신 분들과 수상하신 분들께 감사와 축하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한카드 이명진 사장입니다. 제19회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에서 입상하신 어린이들과 가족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창의적인 어린이들이 밝고 아름다운 사회를 만든다는 마음으로 출발한 신한카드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가 어느덧 19회를 맞이하였습니다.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는 지난 19년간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키우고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열린 축제의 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디지털 방식의 드로잉 공모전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조금 낯선 방식이었지만 많은 어린이들이 참여해 주었습니다. 꼬마 피카소 여러분이 보여주신 재능과 열정을 계속 키워나가면 우리 사회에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시리라 확신하며 신한카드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제19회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의 수상작품은 내년 봄 예술의 전당에서 3개월간 전시하여 많은 분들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제19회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의 수상 어린이와 가족 여러분께 진심 어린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 내년에는 코로나가 사라져 파란 가을 하늘 아래 가족과 함께 그림을 그리고 뛰어노는 즐거운 축제의 장에서 만나뵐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19회 꼬마 피카소 그림대회는 전국의 모든 어린이들에게 미래의 꿈을 키워주고 상상력을 바탕으로 창의력 신장과 예술적 소질을 개발하는 데 크게 기여하는 어린이 미술 축제였습니다. 출품자 모두가 기대를 뛰어넘는 다채롭고 창의적인 구상과 표현을 담아낸 아주 훌륭한 작품들이었고, 순수한 발상과 감정 표현부터 주제를 뚜렷이 돋보이게 하는 표현력, 또 섬세함과 또 이 시대에 맞는 디지털 작업 방식의 프로그램 소화 능력, 또 활용 등 아주 우수한 작품들이 대거 출품돼서 심사 선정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린이들은 모두가 다 천재입니다. 다음 대회에는 더욱 발전되고 빛나는 대회로서 더 많은 참여를 바라며 훌륭한 작품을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디지털 공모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인데요. 하루빨리 코로나19가 사라져 즐거운 그림 축제로 다시 만나길 기원합니다. 꼬마 피카소 여러분, 내년에 다시 만나요.